안녕하세요. 배우 최희진입니다. 이번에 오재미동에서 추천 DVD를 제안받고 한동안 고민이 많았습니다. 요즘은 영화를 예전보다 많이 보지 못하기도 하고 또 글재주도 없는 편이어서 어떤 영화를 추천해드려야 될까 생각이 많아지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떤 영화를 추천하시겠어요? 내 인생의 영화? 아니면 영화를 처음 보았을 때의 기억? 두 명의 여자 주인공이 나오는 영화? 이런저런 타이틀을 붙여보다가 일단 오재미동에 가보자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충무로역 지하 1층에 DVD와 책을 볼 수 있는 공간과 심지어 작은 극장과 전시실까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살짝 용기를 내어 이곳에 들어서면 인상 좋은 분이 인사를 건네주십니다. 제가 잠시 머물렀던 몇 시간 동안 나이 지긋하신 분들이 일하시는 분께 영화를 추천받기도 하고 주말에는 젊은 연인들의 데이트 코스가 되기도 하고요. 일상과 영화가 만나는 곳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즘은 인터넷으로 검색할 수도 있고 쉽게 OTT나 유튜브로도 영화를 볼 수 있지만 예전에는 비디오 가게에서 비디오를 빌려봤었습니다. 그 원하는 영화가 대여 중일 때 비디오 케이스가 뒤집혀 있던 기억, 아마도 4050 분들은 한 번쯤 가지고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렇게 DVD 진열장을 손으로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서서히 익숙한 이름들과 그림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단편 독립영화들, 한국 영화들, 그리고 오래된 명작부터 최신작까지 제법 많은 영화들이 있더라고요. 그 중에서 지극히 개인적인 기억에 의존해 5편의 영화를 골라보았습니다. 그 겨울 오재미동에서 내가 만난 영화들입니다. 오재미동에서 처음 만난 영화는 레이디버드 레이디버드입니다. 그레타 거윅 감독의 레이디버드와 헷갈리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켄 로치 감독의 94년도 작품입니다. DVD 케이스의 한 여성의 옆모습이 저의 흥미를 끌었습니다. 무심한 듯, 화가 난 듯, 뭔가 좀 피곤해 보이는 얼굴. 그녀에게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켄 로치 감독의 레이디버드 레이디버드는 열악한 환경 속에서 아이를 키우지만 정부의 복지정책에 의해 부모의 자격을 박탈당한 한 여성의 이야기를 보여줍니다. 쉽지 않은 영화예요. 처음부터 이 불안함과 아슬아슬함이 느껴져가지고 계속 정지를 누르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만 그럼에도 영화를 끝까지 보았을 때 삶을 살아가는 그녀의 모습이 작은 울림을 주는 영화라고 생각됐습니다. 영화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카페에서 노래를 부르는 매기의 모습으로 시작합니다.
그곳에서 파라과이 출신의 호르헤는 매기의 노래에 반하고 데이트를 신청합니다. 매기에게는 아버지가 다른 4명의 아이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함께 살고 있지 않았고요. 네 번째 아이의 아버지가 폭력적인 사람이었거든요. 매기는 그 남자와 헤어져 홀로 아이들을 돌보며 살아갔습니다. 그러던 중 매기가 일을 하러 집을 비운 사이 화재 사고가 발생해 큰 아이가 화상을 입고 매기가 아이를 키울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한 복지국에서는 아이와 매기를 격리시킵니다. 호르헤 역시 정치적 이유로 파라과이에서 망명한 난민입니다. 치료기간이 지나서 영국을 떠나려고 하지만 매기를 만나 생각을 바꾸고 남기로 하죠. 그리고 그들은 그들의 가정을 만들어 갑니다. 아이를 키우며 호르헤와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는 마음이 커질 무렵 다시 복지국 직원들이 나타납니다. 평생에 걸쳐 노동계급 이야기를 담아온 켄 로치 감독의 30년 전 작품입니다. 투박하고 거친 화면 속 항상 담배를 피우고 소리를 지르는 매기의 모습을 보는 것은 너무 현실 같아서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정을 이루기 위해 살아가는 두 사람의 모습을 통해 삶에 대한 거친 에너지와 작은 희망도 보게 됩니다. 복지 정책에 대한 생각도 해보게 되고요. 영화를 보는 일은 견디는 일이라고 생각되기도 합니다. 영화 속 인물과 함께 시간을 보내다 보면 정말 이제 견디기 힘들 때가 있잖아요. 특히나 켄 로치 감독의 작품들은 사회 문제를 바탕으로 하고 있어서 실제 체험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리얼하게 느껴지는 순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여운이 더 오래가기도 하고요. 세상이 어려워질수록 즐겁고 자극적인 것만을 찾는 시대에 현실을 바라보고 연대하며 살아갈 것을 이야기하는 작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 영화는 마틴 맥도나 감독의 쓰리 빌보드입니다. 저는 이 영화를 정말 너무 재밌게 봤었거든요. 그런데 어느새 제 기억 속에서 잊혀져 있다가 오재미동에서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또 제가 너무 좋아하는 <laughs> 프란시스 맥도먼 주연의 쓰리 빌보드는 미저리주 웨빙 외곽에 세 개의 광고판을 두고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영화는 토마스 무어가 쓴 The Last Rose of Summer라는 시에 곡을 붙인 아일랜드 민요로 시작하는데요. 시의 마지막 부분이 이런 뜻이라고 해요. 누가 홀로 살아남기를 원하겠는가? 이토록 삭막한 세상에. 세 개의 낡은 광고판을 바라보던 밀드레드는 손가락을 깨물며 고민하다가 뭔가를 결심한 듯 차를 몰고 갑니다. 이때 보였던 긴 머리의 밀드레드의 모습은 광고회사를 찾아가면서 파란색 점프수트에 하나로 틀어올린 머리로 바뀌는데요. 서부 영화의 한 장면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 모습은 영화 끝까지 유지되는데 딸을 죽인 살인자를 찾아내고야 말겠다는 굳은 결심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마을 외곽, 오래된 광고판에는 오랜만에 광고가 실립니다. 빨간 바탕에 검은 글씨로 아주 강렬한 문장들이 쓰여 있죠. 죽어가면서 강간당했다. 그런데 아직도 못 잡았다고? 어떻게 된 건가? 월러비 서점. 바로 7개월 전에 살해당한 딸의 죽음을 방관하고 있는 경찰에게 제대로 수사할 것을 촉구하는 엄마의 호소였던 겁니다. 이 일로 마을 일대에는 혼란이 일어나고 경찰들과도 부딪히게 됩니다. 요즘은 좋은 영화를 보면 이렇게 친구들과 수다를 나누기보다는 혼자서 유튜브 영화 평론들을 찾아보면서 좋아하곤 하는데요. 근데 뭔가를 보고 함께 얘기를 나눈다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다시금 제가 찾고 싶은 감각이기도 합니다. 이 영화를 떠올리면 두 가지 장면이 특히 기억에 남아요. 그 맥도몬드가 창가에 누워서 버둥대는 벌레를 손으로 뒤집어주던 장면과 웬디가 자신을 때린 딕슨을 같은 병실에서 마주했을 때 오렌지 주스를 담은 컵에 빨대를 꽂아주던 장면이요. 그 뭔가 말할 수 없지만 직감적으로 이해되는 그런 거 뭔지 아시죠? 이 영화는 삶의 축소판 같기도 하고 등장하는 모든 인물들 하나하나가 너무 인상적입니다. 인물들이 스치는 순간들, 대사들도 그냥 흘려버릴 수가 없습니다. 순수한 악인이 있을 수 없고 때론 바보처럼 느껴지기도 하는 인물에게서조차도 나의 어떤 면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영화는 그럼에도 변화할 수 있고 용서할 수 있다는, 그러니 삶은 살아볼 가치가 있다는 말을 건네줍니다. 세 번째 영화는 에드워드 양 감독의 고령가 소년 살인사건입니다. 이 영화에 대한 기억은 중학교 시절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저희 오빠가 라디오 영화음악실을 좋아해서 영화 OST LP판들을 많이 모았었거든요. 그 정기 모임 아시나요? <laughs> 정기 모임도 나갔었는데 한동안 오빠 방에 이 고령가 소년 살인사건이라는 제목의 영화 전단지가 붙어 있었습니다. 풋풋한 소년 소녀의 모습이 살인사건이라는 말과는 어울리지 않는다고 느꼈고 왠지 좀 가슴 아픈 이야기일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보지도 않았는데 말이죠. 그 기억이 마음 한구석을 차지하고 있다가 오재미동 DVD 진열장 앞에서 다시 떠올랐습니다. 영화는 1959년에 대만 한 학교에서 시작합니다. 샤오스의 가족은 중국 대륙에서 건너온 외성인입니다. 부모님과 누나 2명, 형과 여동생까지 모두 7 식구가 함께 살고 있죠.
당시 학생들은 불안한 사회 상황과 맞물려 폭력 조직에 가담했는데 이곳에서는 소공원파와 217파가 대치하고 있었습니다. 샤오스는 소공원파인 캣과 비행기와 친하게 지냅니다. 캣과 비행기는 친구들 별명이죠. 그리고 소공원파 대장인 허니의 애인이었던 밍도 알게 됩니다. 밍은 모든 학생들의 선망의 대상이기도 했지만 아픈 어머니를 돌보며 살아가야 하는 가장이기도 했습니다. 밍과 샤오스가 서로에게 호감을 느낄 무렵 피신해 있던 허니가 돌아옵니다. 하지만 자신의 세력을 키워나갔던 217파의 산동에게 어이없이 당하고 맙니다. 한편 태풍이 몰아치던 날 복수극이 벌어집니다. 죽은 허니의 무리가 217파를 급습해 산동을 죽여버리죠. 같은 날 샤오스의 아버지도 누군가에 의해 어딘가로 끌려갑니다. 실제 벌어졌던 대만 최초의 청소년 살인사건을 모티브로 하는 이 작품은 3시간 57분이라는 긴 러닝타임을 갖고 있습니다. 샤오스가 입학해서 그 사건이 일어나기까지의 시간을 천천히 멀리서 정지한 카메라의 시선으로 차분하게 보여줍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었는지 긴 시간 동안 서서히 몸으로 느끼게 되는 영화라고 생각했습니다. 모두가 기억하고 있을 그 시절, 섬세하고 예민하고 호흡 하나 손길 하나에도 반응하던, 하지만 표현은 그렇게 무심할 수밖에 없었던 그 시간이 영화와 함께 떠올랐습니다. 그 시절에 제가 예상했던 만큼 아름답고 또 그보다 더 아픈 영화였습니다. 혼란의 시대, 한 가족에게, 특히나 샤오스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우리 역시 지나온 시간이기에 더 공감할 수 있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마지막 장면에서 이 합격자 이름으로 장첸이 들렸을 때 다행이라고 생각했고 그 이름들로 엔딩 크레딧이 이어지는 것도 인상적이었습니다. 무심한 듯 멀리서 바라보는 카메라, 그리고 엘비스 프레슬리의 Are You Lonesome Tonight 음악도 기억에 남습니다. 네 번째 영화는 꼭 다시 보고 싶었던 영화 아바스 키아로스타미 감독의 내 친구의 집은 어디인가입니다. 학교 교실의 문을 한참 비추는 것으로 영화가 시작되는데요. 이런 고정된 화면이 주는 기대감과 안정감이 있답니다. 그리고 궁금해지죠. 어떤 일이 일어날까? 수업 시간에 늦은 선생님은 오히려 학생들에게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일장 연설을 합니다. 그리고 숙제 검사를 하죠. 그런데 옆 친구 네마자데가 숙제를 노트에 해오지 못해 선생님께 혼이 납니다. 친척집에 노트를 두고 와서 그랬던 것인데도 선생님은 벌써 세 번째라며 다음에도 이런 실수를 하면 퇴학시킬 거라고 으름장까지 놓습니다. 그리고 학교가 끝나고 아마드는 집에 돌아와서 숙제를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것도 쉽지 않아요. 동생 우유도 타야 하고요. 우는 동생 달래줘야 하고요. 해먹도 밀어줘야 하고 냄비도 엄마한테 갖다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숙제를 하려고 하는 순간 뭔가 이상합니다. 같은 노트가 두 개, 네마자대의 노트를 가지고 온 것입니다. 영화 내내 아마드는 친구의 집을 찾기 위해 달리지만 친구의 집을 찾기 위한 여정은 쉽게 끝나지 않습니다. 몇 번의 시도 끝에 친절한 할아버지의 도움으로 친구의 집을 찾지만 그곳은 같은 이름의 다른 친구 집이었죠. 늦은 아마드와 느린 할아버지의 잠깐 동안의 여정도 흥미로웠습니다. 그리고 영화 내내 이란의 집 문들이 많이 비춰지는데요. 오래된 나무 문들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영화의 결말부를 보고 있자면 누구도 가르쳐주지 않은 것을 온몸으로 깨달은 아마드가 참 대견스럽게 느껴집니다. 도통 아이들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는 어른들이 원망스럽기도 하고 또 저는 어떤 어른으로 살고 있는가 생각도 하게 됩니다. 아마드의 순수한 눈망울이 오래도록 기억에 남는 영화입니다. 내 친구의 집은 어디인가? 그리고 삶은 계속된다. 올리브 나무 사이로. 이 세 편의 영화는 코케 3부작 또는 지그재그 3부작이라고 부른다고 해요. 함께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작품은 하마구치 유스케 감독의 우연과 상상인데요. 세 개의 단편으로 이루어진 이 작품에서도 제가 소개해드릴 영화는 세 번째 에피소드 다시 한번입니다. 영화가 시작되면 제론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이 바이러스로 모든 이메일과 기록들이 유출되었고 우편과 전신의 시대로 회귀했다고. 코로나 시대에 대한 은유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미야기 여자고등학교 동창회가 있는 날 뭔가 어색하게 서 있는 여성이 있습니다. 이 여성의 이름은 나츠코. 누군가를 찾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하고도 섞이고 싶어 하지 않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나츠코는 이 차는 가지 않고 숙소로 돌아옵니다. 오랜만에 자주 갔던 식당에 가보기도 하죠. 센다이역에서 에스컬레이터를 탄 나츠코. 반대편에서 내려오는 누군가를 바라봅니다. 드디어 찾던 사람을 만난 모양이네요. 급히 내려가는 에스컬레이터를 탑니다. 친구는 반대로 올라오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둘은 다시 교차합니다. 위에서 기다리라고 말하죠. 나츠코는 반가운 친구의 손을 두 손으로 덥석 잡고 시간이 있느냐고 물어봅니다. 한눈에도 행복하게 잘 살고 있어 보이는 친구의 집. 그동안 어떻게 지내는지 일상의 이야기를 주고받다 나츠코는 행복에 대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다 서로의 이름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던 중 친구가 묻습니다. 내가 누군데? 그리고 나츠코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유키미카. 그에 답하며 친구가 말하는 본인의 이름, 코바야시 아야. 우연히 만들어낸 멋진 상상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저 역시 나이가 들면서 사람을 알아보지 못하는 민망한 순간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기억해내려고 애쓰기도 하지만 이 대부분은 얼굴에 그대로 표정이 드러나서 단박에 들키고 말죠. 이런 일이 몇 번 반복된 후 제가 쓰는 방법은 솔직한 게 최고라는 겁니다. 찾고 있던 그 사람은 아니었지만 나츠코와 아야는 이 만남을 통해 서로를 위로합니다. 우연한 만남을 통한 진실한 대화가 마음 깊은 곳에 덮어두었던 작은 공간들을 밝혀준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만남이, 이런 대화가 가능할까요? 아니면 정말 상상일 뿐일까요? 아니면 지금 옆에 있는 누군가와 이런 대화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연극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롱테이크 장면들이 많았는데요. 리허설은 어떻게 했는지, 작업하는 스타일은 어떤지도 궁금해집니다. 하마구치 유스케 감독의 드라이브 마이카를 재미있게 보았는데 그의 최근작을 보게 되어 반가운 마음에 고르게 된 영화였습니다. 그의 작업 기록을 담은 카메라 앞에서 연기한다는 것이라는 책이 책장에서 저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올해가 가기 전에 꼭 읽어봐야겠습니다. 오재미동의 DVD들을 살펴보면서 그 안에서 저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찾아볼 수 있었다면 조금 과장일까요? 그리고 오재미동이 젊은 연인들의 데이트 장소로도 나이 지긋하신 분들의 여가를 위한 곳으로도 또 바쁜 일상 속 누구나 잠시 쉬어갈 수 있는 자리로도 좋은 곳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연히 나에게 큰 위로를 주는 작품도 만날 수 있고요. 핸드폰 알고리즘의 추천이 아닌 실제 DVD를 만져보면서 이것은 어떤 영화일지 누군가의 추천 없이 순수한 나의 호기심과 끌림으로 영화를 선택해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문득 갑자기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이것을 보는 너와 나, 그리고 과거, 현재, 미래가요. 그러니까 갑자기 그 영화가 생각나네요. 말하지 않아도 아시겠죠? 모르시겠냐고요? <laughs> Everything, Everywhere, All at Once. 오늘 혹시 충무로역을 지나신다면 오재미동에 한번 들려보시겠어요? 지금까지 배우 최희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